지난 12일 워치메이커의 워치메이커로 불리는 예거 르쿨트르가 잠실 소재 롯데월드타워 월드파크 잔디광장에서 The Adventure Spirit 테마의 팝업 행사를 열었습니다. 이번 행사는 예거 르쿨트르가 지금까지 선보였던 스포츠워치 헤리티지와 오랜 역사를 함께해온 폴라리스 컬렉션의 모험가적 정신을 기리기 위해 마련되었다고 하는데요. 저 멀리 보이는 고급스러운 부스가 방문객들을 맞이했습니다. 정면에 바로 보이는 부스에서는 예거 르쿨트르가 지금까지 선보였던 스포츠워치를 사회문화적 변화에 따른 5개의 챕터로 전시해 그들의 유산을 기념했습니다. 역시나 그 끝의 주인공은 폴라리스였네요. 첫 번째 챕터는 밀리터리 워치입니다. 2차 세계대전 당시 Dirty Dozen이란 별칭으로 유명한 시계죠. 파일럿들이 착용했던 시계로 커다란 크라운과 저 broad arrow 마크가 인상적이었습니다. 그리고 1958년 국제지구물리학의 해와 예거 르쿨트르 창립 125주년을 기념해 선보였던 지오피직도 만나볼 수 있었습니다. 두 번째 챕터는 다이버 워치였는데요. 1959년에 최초로 선보였던 알람 기능이 더해진 다이버 워치 딥시 알람과 그리고 지금의 폴라리스 컬렉션과 굉장히 닮아있죠. 1968년에 선보였던 메모복스 폴라리스, 그리고 샤크 딥시 크로노라고 불리는 시계도 전시되어 있었습니다. 공간 한쪽에는 과거 예거 르쿨트르가 제작했던 기계식 알람 칼리버도 진열되어 있어서 굉장히 흥미로웠네요. 부스 중앙엔 1920년대 항공기 대시보드에 사용되었던 clock도 볼 수 있었고요. 세 번째 챕터에서는 70년도에 선보였던 다양한 메모복스 워치를 볼 수 있었습니다. 1970년대 기계식 watchmaker들이 쿼츠 파동, quartz crisis로 굉장히 힘들어했던 시기였잖아요. 예거 르쿨트르 또한 위기를 극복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새로운 시도를 했다는 것을 이 유니크한 디자인을 통해 간접적으로 느껴볼 수 있었습니다. 모두 한 개성하죠. 네 번째 챕터에서는 high concept 스포츠 워치가 진열되어 있었는데요. 마스터 컴프레서 모델과 더불어 확실히 앞서 보았던 시계들과는 다른 미래지향적인 디자인이 돋보였습니다. 마지막 챕터에서는 현행의 대표적인 스포츠워치 폴라리스가 진열되어 있었는데요. 폴라리스 마리너와 더불어서 폴라리스 데이트, 그리고 폴라리스 크로노그래프, 이건 warm gray 컬러로 비교적 최근에 나온 모델이죠. 블루 컬러도 있었고요. 그리고 perpetual calendar 버전도 이렇게 만나볼 수 있었습니다. 중앙에는 예거 르쿨트르 manufacture가 위치한 발레드주의 숲이 연상되는 은은한 그린 컬러의 perpetual calendar가 진열되어 있었는데요. Perpetual calendar 모듈이 진열된 공간에서는 폴라리스 시계를 직접 착용해 볼 수 있었는데요. 데이트 버전은 gray 컬러 색감이 역시 35겹의 lacquer 코팅으로 제작된 다이얼이라 그런지 예술이었습니다. 이 착용감도 훌륭했고요. 폴라리스 크로노그래프 모델도 착용해 보았는데요. 다이얼의 질감과 컬러 그라데이션, 이 효과를 시각적으로 보다 느낄 수 있었던 warm gray 컬러가 손목 위에선 더욱 매력적이었습니다. 또 다른 부스에서는 The Watchmaking Master Class, movement를 직접 분해 조립해 볼 수 있는 프로그램이 진행되는 그 공간이 마련되어 있었습니다. 네이버 예약을 통해서 경험해 볼 수 있고요. 스위스 본사에서 온 예거 르쿨트르 watchmaker가 리베르소 movement를 조립하고 있었는데요. 그가 착용하고 있는 시계가 예사롭지 않았습니다.
바로 예거 르쿨트르 그랑 리베르소 울트라 씬 듀오페이스 모델을 착용하고 있었습니다. 워치메이커의 선택을 받은 시계라 그런지 뭔가 더 특별해 보이네요. 이번 팝업 행사에서는 어드벤처 아틀리에로 불리는 카페 공간도 있었는데요. 이곳에서는 예거 르쿨트르의 모험가적 정신을 상징하는 4가지 맛 피즈 음료를 맛볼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멋진 테라스와 스탠딩 테이블에서 그리고 낭만적인 파라솔 아래 소파에서도 여유롭게 행사를 즐길 수 있으니 시계를 좋아하는 분들께서는 꼭 한번 방문해 보시기 바랍니다.